어느 젊은 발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모든 것들을 이뤘다고 생각하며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고 뿌듯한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새로운 회사도 자기 이름을 따서 생겨, 생겼고 많은 사람들을 그를 일컬어서 이십일 세기의 천재라고 부르면서 박수를 치면서 환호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마음은 여전히 허무하고 빈 공간이 있는 것처럼 허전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성공을 확인하고 한편으로는 기뻐했지만 밤마다 이유 모를 공허함에 시달렸습니다. 어느 날 그가 어렸을 적에 자주 찾던 시골 마을에 들렸습니다. 그곳에는 어린 시절 자기 자신에게 과학의 꿈을 심어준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 그는 그 노인을 찾아가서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큰 성공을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마음이 공허한 것일까요? 그랬더니 노인이 웃음을 지으면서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건 자네가 성공은 했지만 하늘에 아직 빚을 지고 있기 때문일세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아니, 내가 무슨 하늘에 빚을 졌다고요? 그래, 자네가 숨쉬는 공기, 자네가 밟고 있는 이 땅, 자네 머릿속에 떠오르는 모든 영광과 지혜, 그 모든 것이 원래는 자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께로 빌린 것일세 라고 말해줬습니다. 그러면서 노인은 굳은 살이 박힌 자기 손을 내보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가 어렸을 적 큰 배터리를 보여줬을 때 그건 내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준 지혜일세. 그래서 내가 그 지혜를 자네에게 나눈 것일세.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을수록 빚이 커지는 법이고 그 빚을 갚는 길은 자네 이름을 높이고 자네 명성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는 것일세 라고 말해줬습니다. 그날 밤 그 젊은 발명가는 자기 집에 돌아와서 일기장에 이와 같이 기록을 했습니다. 나는 내 지식으로 성공했다고 믿었지만 알고 보니 숨 한 번 쉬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였다. 나는 하나님께 빚진 자로 살고 있다 라고 일기장에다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철학자 파스칼은 인간의 마음속에는 아무리 많은 것을 채우고 또 그 모든 것을 갖다가 공간에 붓는다 할지라도 채우지 않는 빈 공간, 허무한 공간이 하나가 뻥뻥 뚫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공간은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 사실 하나님께로 빚진 자입니다.
사랑의 빚진 자들은 기회가 된다면 어찌됐든 빚을 갚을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빚진 자는 그 빚을 다 갚기까지 마음에 무거운 짐과 같은 이 불편함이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나는 빚을 많이 지고도 마음이 전혀 부담감이 없다. 이런 사람들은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 땅에서 이중적 신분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즉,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기도 하지만 이 땅의 신분을 가진 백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십삼 장은 아, 전체 열네 절로 되어 있는 말씀인데 그 가운데서 일 절서부터 칠 절까지, 오늘 메인 본문은 팔 절이거든요. 팔 절인데 일 절서부터 칠 절에 보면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국가와 정부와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대처하면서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과 답을 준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팔 절 이하의 말씀, 오늘 본문서부터 그 이하의 말씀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감에 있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처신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답을 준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 메인 본문인 팔 절 말씀 한번 읽어주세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자, 우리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원문 헬라어 성경에는 이것이 이렇게 뒤집어져 가지고 아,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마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이렇게 해석이 돼. 그 원 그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하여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빚진 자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빚은 어떤 빚일까요? 바로 복음을 전하는 빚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아, 구원받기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세우신 공로와 그분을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한 이 구원은 공짜입니다. 하나님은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셨고 우리는 공짜로 그 은혜로 구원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일 장에 보면은 이런 고백을 하는데 한번 아, 같이 한번 아, 이제 읽는데 육 절의 말씀에 한번 키를 한번 두고 잘 이렇게 눈여겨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한번 읽어주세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육 절 말씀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했는데, 여러분, 거저 준다는 게 뭐예요? 공짜. 아. 그의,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줬다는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갚을 수 없는 은혜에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면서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그 순간 우리의 죄의 빚은 완전히 끝장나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로부터 우리는 사랑의 빚을 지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세상 앞에서 빚진 자의 삶, 이런 마음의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구원받지 못한 성도들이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어찌됐든 그들을 바라볼 때 그러한 부담감을 가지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외로운 자들에게, 또 용서받지 못한 자들에게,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그 빚을 갚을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빚은 억지로 갚는 의무적인 빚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로 보답하는 심정으로 그 빚을 갚을 수 있다면, 있다면 참 좋을 듯 싶습니다. 또한 사랑의 빚은 내가 주어야만 하는 이런 부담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먼저 받았으니 나눈다.
이런 자세, 이런 마음이면 참 좋을 듯 싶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랑이 우리에게서 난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당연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우리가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는 거예요. 이 강권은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사도 바울을 강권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까 로마서 일 장 십오 절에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사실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로마에 아직 가지 않은 상태예요. 로마에 가지 않는 성도, 가지 않은 상태이지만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로마에 있는 자들에게 내가 복음에 빚진 심정으로 내가 편지를 쓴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내가 로마에 가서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는 결혼도 하지 않고 세상 그 어떤 명예 권세에 연연하지 않고 한평생의 삶을 빚진 자의 심정으로 그 빚을 갚기 위하여 걸어간 전도자로, 걸어간 복음 전하는 자로 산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키워드는 뭐냐면은 진짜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진짜. 그런 맥락으로 볼 때 인생을 낭비하고 헛되이 사는 이런 사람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은 진짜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를 만나면은 올인한다니까요. 가짜, 허수아비 이런 걸 붙잡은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하고 한숨 쉬면서 손을 턱 놓고 이렇게 마지막 순간이 그렇게 될 거예요. 전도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내가 해 아래서 행한 모든 일을 보았느니라. 다 봤다는 거죠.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바람 잡는 인생들, 스쳐 지나가는 바람을 잡으려고 애쓰는, 잡히지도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세상의 빚은 갚으면 됩니다. 기회가 되어 어떤 조건이 되어서 빚을 갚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사랑의 빚은 갚으면 갚을수록 다 깊어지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입은 자의 아, 이런 빚진 자의 삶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율법은 총 육백십삼 가지입니다. 육백십삼 가지. 그 가운데서 하라와 하지 말라, 크게 보면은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 육백십삼 가지를 열 가지 계명으로 십 계명을 시내산에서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이 육백십삼 가지 십 계명 이것을 둘로 압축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한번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자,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이 말을 그냥 한 줄로 쫙 정리하면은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심지어 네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온 율법에서 말하는 사랑, 그 다음에 온 선지자들이 예언자들이 말했던 그 사랑이 바로 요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요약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피차 사랑의 비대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사랑하는 자? 남을 사랑하는 자. 여러분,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룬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남에 해당되는 이 단어가 헤테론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헤테론. 예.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사람이라는 뜻인데, 사랑은 나와 같은 사람에게만 감정을 갖고 사랑을, 자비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나와 전혀 다른 사람, 때로는 나에게 불편한 사람, 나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사람까지, 낯선 사람에게까지 사랑을 베푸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을 사랑함에 있어서 가장 큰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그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에 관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관심이 있으면 우리는 거기에 관심을 둬야 될까요? 두지 말아야 될까요? 당연히 둬야 되겠지요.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우리가 빚을 졌다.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육신의 일에 매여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거룩한 빚진 자의 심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또 증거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한번 우리가 주님의 빚진 자, 그 복음성가 있지요. 같이 한번 찬양을, 가사를 띄울 테니까 같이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악의 썩은 내 육신을 주님이 쓰시려 했네. 죽음의 덫에 걸려있는 몸 주님이 쓰시려 했네. 속죄하는 손 치유하시고 속죄하는 발 치유하셨네. 새 생명 얻은 이 몸 다 바쳐 주님께 영광 돌리리. 먹물로 칠한 내 육신을 주님이 쉬게 하셨네. 십자가 보혈 증거하라고 주님이 살리셨네. 기도할 때 음성 주시고 찬송할 때 기쁨 주시네. 내 작은 힘에 내 작은 몸에 주님의 붙들린 자라. 평생 갚아도 빚진 자 되어 주님의 빚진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였건만 눈물만 솟구치네.
생명 주시니 주님이시라, 능력 주시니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한 번 더 죄악에 죄악에 썩은 내 육신을 주님이 쓰시려 했네.
빛을
죽음의 덫에 걸려있는 몸 주님이 쓰시려 했네. 속죄하는 손 치유하시고 속죄하는 배 치유하셨네. 새 생명 얻은 힘은 다 바쳐 주님께 영광 돌리리. 아멘. 먹물로 치라 내 육신을 주님이 쓰시려 했네. 십자가 보혈 증거하라고 주님이 살. 그렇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 음성 주시고 찬송할 때 기쁨 주시네. 내 작은 입에 내 작은 몸에 주님의 붙들린 자라. 평생 갚아도 빚진 자 되어 주님의 빚진 자 되어 주님 가신 길 택하였건만 눈물만 솟구치네. 생명 주시니 주님이시라, 능력 주시니 주님이시라, 말씀 전하여 복음 전하여 주님의 빛을 갚으리. 아멘. 오늘 본문의 피차 사랑의 비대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은 아, 사랑의 빚진 자, 은혜의 빚진 자가 맞습니다. 그러나 구원과 상관이 없이, 하나님과 상관이 없이 종교인들은 아, 부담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 빚도 지지 않았습니다. 세상 빚만 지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빚진 자입니다.
아, 그래서 이 빚을 걸어간 부담감을 안고 복음 전하지 못한 것, 또 구원받지 못한 성도들을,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아, 짠한 마음을, 이런 부담감을 가져야 되는데 구원받은 구원과 상관 구원받든지 말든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상관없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아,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과 천사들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과 그 천사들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정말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면 이 부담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주의 일에도 부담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 내가 안 하면 누가 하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 남들이 하기 전에 내가 먼저 해야지. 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란데 내가 먼저 헌신해야지, 내가 먼저 충성해야지. 이런 자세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합니다. 아, 미꾸라지처럼 뺀들뺀들 해봤자 그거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나중에 가슴치고 후회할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리얼하게 말씀을 드릴 때 이런 목사 만난 것도 큰 복으로 아셔야 됩니다. 아무나 목사니까 다 하는가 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자세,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를 한순간도 잃으면 안 됩니다. 자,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갔던 형들이 팔아버린 요셉이 보디발 장군 집에서 이런저런 형편과 이런저런 조건 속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서 하나님 앞에 득죄하리까, 그 말을 했잖아요. 아니, 아버지가 계시지 않는 남의 땅, 남의 땅, 이방 땅이잖아요. 남의 나라, 남의 전혀 몰라요. 그쪽 소식통과 이쪽 소식이 서로 연락이 안 됩니다. 소통이 안 되는 이런 먼 땅에 가 있는데도 요셉은 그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찌 이 죄를 득죄하리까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온 땅에 두루두루 편만하게 계시는 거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은 없습니다. 그걸 가지고 신학적 용어로 하나님의 편재성이라고 말합니다. 아, 하늘가에 땅끝에 바닷물속 깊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내가 너를 이끌어내겠다 그랬거든요. 아, 어느 곳에 있는 것은 조건이 안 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의 삶에 있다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를 붙잡고 그와 함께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방향을 돌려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과 그 친구들, 아, 어땠습니까? 거기서도 여전히 우상과 아, 아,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고 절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 다니엘은 그 포로된 땅 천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한번 계산해보면 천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 뭘까? 그곳 가운데서도 하루에 세 번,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에 창문 열어놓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면 다니엘이, 하나님이 인정치 않았다면 다니엘이 그런 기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거든요. 오늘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또 아무 빚도 지지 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걸어간 하나님의 자녀로 걸어간 빚진 자의 걸어간 부담감을 갖고 하나님 주신 사명도 부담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부담감이 없으면 헌신이 아니에요. 부담감이 아니면 헌신이 아닙니다. 부담감이 아니면 충성도 아니에요. 가짜입니다. 아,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이뤄나갈 수 있을까? 그런 부담감이 있는 사람이 진짜지. 나는 부담감 하나도 없어요. 나는 직장을 다녀도 하나도 부담감이 없고 나는 사명도 하나도 부담감이 없어요. 가짜입니다. 아, 가짜입니다. 가짜는 안 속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은 속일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안 속습니다. 심폐를 감찰하신 하나님이 속겠습니까? 그러므로 정말 구원받은 성도들의 표상인 그러한 부담감을 갖고 아, 안 믿는 사람 볼 때 어떻게 해서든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하고 주신 사명에는 어떻게 해서든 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아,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지혜롭게 일했다 그렇습니다. 그냥 덕풀덕풀 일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혜롭게 일을 하셔야 됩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덕을 끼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칠까? 한 번 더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사랑의 빚에는 아무에게도 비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 세상 가운데도 비치지 말아야 될 것이고, 그러나 걸어간 부담감을 가지고 복음의 빚진 자로서 이 생명 다해서 충성하고 이 삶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귀한 삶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